남들과 다른 나만 가볼 수 있는 길을 만들어서 한 발짝 한 발짝 가보는 것일 뿐, 그것을 남들이 봤을 때는 얘는 도대체 무슨 길로 가고 있는 거야? 라고 의문을 품고 헤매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거는 본인밖에 모르는 거잖아요. 왜냐면 내가 생각해서 내가 멀리 내다보고 있는 나의 길이니까. 이런 글들 전체가 저에게 그때 엄청난 위로를 전해줬습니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ENTJ 강백입니다. 일요일인데 14시간이나 잤어요. <laughs> 아, 잘 잤다. 상쾌하다. 자고 나서 노트북 하다가 바탕화면에 저는 제가 1년에 한 번씩은 꼭 읽어보고 싶은 문서들을 파일로 박아놓거든요. 근데 그 중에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너무 좋은 문서가 있어서 이걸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문서의 제목은 자발적으로 방황 중인 당신에게, 2017년도에 작성된 문서예요. 그래서 그때 한창 제가 인생에서 방황을 하고 있을 때 읽게 된 문서입니다. 읽으면서 제가 되게 공감하고 위로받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 구독자분들이 25살에서 34살 사이의 남성, 여성분들이시더라고요. 읽으면 여러분도 똑같이 좋아하지 않으실까 싶고, 그리고 이분의 삶이 여러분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좀 볼까요? 이게 첫 문장부터 엄청 좋지 않아요? 어렸을 때의 나는 20대가 되면 무엇이든 될 줄 알았어. 그쵸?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멋진 사람이 되어 있을 줄 알았죠. 그렇죠. 나는 20대 후반이면 저는 그런 생각을 했죠. 대기업을 다니고 있을 줄 알았어요. 아니면 아나운서나 방송인이 되어 있을 줄 알았고요. 근데 그 당시에 2017년도였으면 제가 28살이었으니까 아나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었지만 그와 더불어서 뭔가를 더 방황하고 있다는 생각도 굉장히 많았죠. 이 대사는 유미의 세포들에 나오는 대사래요. 네이버 웹툰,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그래서 저는 첫 줄을 읽는 순간 딱 공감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아무것도 모르는 뭔가를 찾아가면 찾아갈수록 점점 더 헤매고 방황하게 되는 그 과정이 무엇일까를 한참 고민하고 있던 저에게 이 글에서 규정을 해주더라고요. 나를 찾아가는 과정의 일부일 뿐이다. 그러면서 자발적 방황이라는 말을 저는 이 글을 통해서 처음 들어봤고 이 단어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런 뜻이죠. 여기서 보는 것처럼 나의 의지로 지금의 상황보다 더 나은 곳으로 내가 원하고 꿈꾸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스스로 계속 고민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자발적 방황이다 라는 뜻으로 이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매는 자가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래요. 남들이 다들 가는 길을 벗어나서 일반적인 궤도 밖으로 벗어났다고 해서 꼭 길을 잃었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라는 말을 반지의 제왕을 쓴 J.R.R. 톨킨 명언을 인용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남들과 다른 나만 가볼 수 있는 길을 만들어서 한 발짝 한 발짝 가보는 것일 뿐, 그것을 남들이 봤을 때는 얘는 도대체 무슨 길로 가고 있는 거야? 라고 의문을 품고 헤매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거는 본인밖에 모르는 거잖아요. 왜냐면 내가 생각해서 내가 멀리 내다보고 있는 나의 길이니까. 이런 글들 전체가 저에게 그때 엄청난 위로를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가? 그리고 이 삶을 위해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 근데 그것은 또 역시나 생각을 했다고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생각한 것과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해서 결과로 만들어내는 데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대학까지는 우리가 학생으로서 그냥 다니는 거지만 그 이후에 사회에 나와서는 완전 야생의 벌판들 속에서 계속 내가 생각한 것을 실행하기 위해 어디를 들어갔다가 나오고 어디를 들어갔다가 나오고, 그건 어찌 보면 지극히 당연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직장이 없어진 지금의 시대에서 내가 이루고 싶은 삶을 만들어내기 위해 입사를 했다가 퇴사를 했다가 입사를 했다가 퇴사를 했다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벌면서 내 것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요. 또한 SNS라는 시대의 변화 속에서 이 큐레이션 능력이 되게 단히 중요해졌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많이 느껴요. 제가 SNS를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도 본인의 관점으로 세상에 쏟아져 나와 있는 다양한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굉장히 멋지고 인사이트 넘치는 하나의 결과물들을 만들어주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가장 즐겨보는 것들 중에 하나는 페이스북에서 윤성원이라는 분이 매일같이 올리는 글들이에요. 그 글들은 거의 이제 curation입니다. 보통 동기부여나 어떤 인사이트와 관련된 것들인데 뭐 뉴스 클립일 때도 있고요. 또는 책의 내용일 때도 있고 아니면 어떤 분의 인터뷰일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영감, 남에게 동기부여를 줄 만한 것들을 탁 탁 뽑아가지고 이렇게 1부터 10까지 항목화시켜서 굉장히 짤막하게 써내려가요. 그런데 그걸 보고 있으면 너무 좋은 관점과 정보들이라는 생각, 그리고 오리지널 정보를 가지고 살짝의 가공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 것들만 탁탁 알려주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도 많은 도움과 생각의 발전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제 채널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하는 건데 저는 이분처럼 굉장히 각이 뚜렷하진 않습니다. 너무 멋있잖아요. 모든 사람이 디자이너가 되는 미래, 무조건 아티스트가 되어야 하는 그런 때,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도 마케팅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고 스스로 나를 브랜딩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것들, 여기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는 가장 나다워진다라는 것은 마지막에서 답이 나와요. 이분의 답이죠. 저의 답은 아닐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답도 아닐 수가 있습니다. 가장 나다워지는 것은 결국 자유의지로 자기 삶을 스스로 설계하는 것이 성공한 삶이다 라는 그 유시민이라는 분의 책에서 인용을 먼저 시작을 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산다는 거죠. 현실의 제약들 속에서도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지 계속 고민하고 연구해서 찾아나가고 부딪혀보고 실행하고 그러면서 하나둘 만들어가는 게 나의 삶이라는 거다 라는 얘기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을 쓴 분은 현재 brunch에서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윤애쉬라는 마케터 분이세요. 현재도 꾸준하게 글들을 쓰고 계십니다. 영향을 받았던 글은 바로 이거 있죠. 글들이 나와 있습니다. 2017년도에 이분이 쓴 글만 보고 그 이후로 brunch는 들어가 보지 않았는데요. 들어가 보니까 또 엄청난 글들이 많이 써져 있더라고요. 정혜윤님이라는 분입니다. 8년간의 직장 생활 중에서 5번의 퇴사를 하셨대요. 3개의 직장을 현재 다니고 있고 2번의 퇴사를 했으니까 저보다는 엄청난 선배이신 거죠. 현재는 브랜드 마케터로 활동하고 계시고 brunch는 1만 명의 구독자가 있으며 한 권의 책도 썼다고 합니다. 이게 그동안 하신 것들인 것 같은데 여러 스타트업을 다니면서 브랜딩도 하시고 작품들도 내시고, 작품이라기보단 제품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리고 현재는 이제 다 나오셔서 메일 레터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요새 다양한 메일 레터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 무엇인지도 모르겠지만 아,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분의 글을 읽으면서 아, 이게 자발적 방황이라는 단어로 규정 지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3, 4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뭐 남들이 다 말하는 대기업 또는 중견기업, 제 어떤 전문직 그런 것이 되지 않더라도 내가 살아보고 싶은 대로 살면서 나의 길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은 결코 저에게 있어서는 후회스럽지는 않아요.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삶이 충분히 만족스럽고 제 삶을 사랑하고 사실 그 중심에는 저를 좋아해주는 많은 사람들, 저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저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살면서 꿈과 의지는 그냥 만화 속에서나 소설 속에서나 나오는 용어로서 거리감 있게 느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삶 속에서 꿈과 의지가 있으면 꼭 무엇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20대의 강박을 조금은 뒤로 밀어도 될 것 같아요. 30대나 40대나 그쪽으로도 삶이 되게 또 길어졌잖아요. 예전에 비해서 우리가 일찍이 무엇인가가 될 수 있는 확률 자체가 이게 삶의 수명으로도 이 사회의 연장자들이 굉장히 많은 측면에서도 좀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끊임없이 배우고 연구하고 또 나의 주관을 뚜렷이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계속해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